Thomas?
토마스라고 부르는 것으로 보아 네오는 각성을 하기 전 이름 토마스 앤더슨으로 살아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검은 고양이가 나옵니다. 검은 고양이는 매트릭스 원에서 등장을 한 적이 있습니다.
Deja vu. What is it?
A deja vu is usually a glitch in the Matrix.
물론 동일한 고양이는 아니겠지만 프로그램이 매트릭스 시스템에 갑작스럽게 수정을 가할 때 일어나는 데자뷰 오류를 보여주는 상징으로 등장했습니다. 플라톤의 동굴 철학을 보여주는 동물로 볼 수 있기도 한데 이 검은 고양이가 나오는 것은 네오가 현재 매트릭스에서도 가상세계 오류를 발견할 것이라는 암시를 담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나비 박제가 예고편 곳곳에 보이는데 이것은 바로 호접지몽, 장자가 나비가 된 꿈을 꾼 것인지 나비가 장자가 된 꿈을 꾼 것인지 꿈과 현실을 구분할 수 없다는 의미를 담은 고사성어로 나비가 나오는 이유는 현재의 세계가 가상인지 실제인지 의구심을 품은 네오의 모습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오가 이렇게 쓰러져 있고 조그만 기계들이 치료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매트릭스 쓰리에서 이어지는 장면으로 추정이 됩니다. 네오의 눈을 보면 눈 주변이 용접된 것처럼 녹아 있습니다. 이것은 매트릭스 쓰리에서 베인의 몸에 들어간 스미스 요원이 네오에게 가한 상처입니다. 엔진을 확인하던 중 베인에게 공격당합니다. 네오는 싸우다가 눈을 잃습니다. 베인은 그 틈을 타 네오를 죽이려는데 네오는 베인을 죽이고 트리니티도 구해냅니다. 그런데 예고편의 이 장면을 보면 삼 편에서 용접된 네오의 눈과 흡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매트릭스 사는 매트릭스 쓰리에서 스토리가 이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장면, 두 개의 캡슐이 마주보고 있으며 이 캡슐에서 네오가 깨어납니다. 매트릭스 쓰리에서 네오와 트리니티는 기계들에 의해 다시 살아나 캡슐에 보관이 되고 매트릭스로 전송이 되어서 매트릭스의 모든 오류를 집약한 채 매트릭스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확정하기엔 이르지만 여러가지 정황상 유추를 해보면 사 편은 삼 편의 후속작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반지를 낀 인물이 손가락을 튕기면서 네오의 정신을 통제한 듯한 모습이 보이는데 매트릭스 삼 부작 속에서 유일하게 반지를 낀 단 한 명의 인물이 있습니다. 매트릭스를 창조한 아키텍트도 손에 반지를 끼지 않고 있으며 오라클도 반지를 끼지 않았습니다. 네오, 모피어스, 트리니티, 스미스, 심지어 시온의 의원들마저도 반지를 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메로빈지언만 반지를 끼고 있습니다.
실제로 메로빈지안 캐릭터 배우는 매트릭스 포 캐스팅 리스트에 있습니다. 메로빈지안 캐릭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캐릭터는 두 번째 매트릭스, 고통의 매트릭스를 관장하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마치 지금의 오라클 같은 입지로 인간들을 통제하였지만 인간들이 지나친 고통으로 두 번째 매트릭스가 가상세계임을 깨닫고 시스템의 균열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아키텍트는 두 번째 매트릭스를 파기하고 오라클 프로그램을 기용해 세 번째 매트릭스를 창조합니다. 이때 메로빈지안은 자신만의 하드 드라이브가 따로 있어서 두 번째 매트릭스의 폐기에서 살아남았고 자신의 부하 괴물들을 데리고 세 번째 매트릭스에서 살아갑니다. 원래는 폐기되어야 했지만 오라클의 예언을 보조하는 역할로 자신의 생명을 이어가고 있었는데 아마 이번 사 편에서도 기계의 어떤 목적을 위해서 보조하는 역할로 네오를 감시 및 통제하는 걸로 보입니다. 파란색 안경을 쓴 심리 상담사는 파란색 알약처럼 이 세계가 가상이라는 생각을 심어주는 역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장면 속 장소는 바로 매트릭스 쓰리에서 네오와 스미스가 최후의 전투를 벌였던 곳으로 추정이 됩니다. 매트릭스 일 편에서 네오는 각성하여 태양빛이 가득한 하늘을 직시하더니 하늘로 날아오릅니다. 그런데 매트릭스 사의 네오는 하늘을 제대로 바라보지도 못하고 날아가는 새처럼 날지도 못합니다. 매트릭스 원의 엔딩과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간판을 보면 코르키 마사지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도 추정되는 영화가 있습니다. 코르키는 워쇼스키 감독들의 연출 데뷔작 영화 바운드의 주인공 이름입니다. 그냥 재미삼아 넣은 것이거나 매트릭스 사에서도 코르키라는 인물이 등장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오라클로 보인 듯한 기묘한 여자의 미소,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책, 그리고 토끼 문신, 매트릭스 원의 재현입니다.
Time to fly.
예고편의 대사 또한 매트릭스 원에서 네오에게 해킹 프로그램을 의뢰한 친구의 대사와 같습니다.
You look a little whiter than usual.
Were you not sure if you were awake or still dreaming?
It's called mescaline. It's the only way to fly.
Time to fly.
수십억의 인류가 캡슐 속의 형태로 갇혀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오가 일 편에서 거울에 의해 몸이 뒤덮는 장면이 이렇게 화면 속에 나오고 있습니다.
Tank, we're going to need a signal soon.
It's going into arrest.
Now, Tank, now.
실제로 에이팟과 스위치가 위치 추적을 할 때 쓰던 장치도 예고편 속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 네오 뒤의 초록색 글자는 데우스 엑스 마키나, 기계도시의 지배자이자 매트릭스 프로그램의 수장 데우스 엑스 마키나입니다. 아마 이 건물은 데우스 엑스 마키나와 연관이 있어 보이거나 매트릭스 원에서 네오가 다녔던 회사 메타콜텍스처럼 매트릭스라는 배후 세계에 대한 암시를 부여하는 장치인 것 같습니다. 트리니티 또한 네오처럼 강력한 버그 기술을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트리니티도 네오처럼 죽었다가 부활하면서 무언가 깨달음을 얻은 것이 아닌가 그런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려진 건물 속에서 네오는 누군가와 싸우는데 매트릭스 원의 지하철역 전투를 재현하는 장면인 것 같기도 합니다. 구도랑 색감이 흡사합니다.
그리고 군중들이 네오와 트리니티를 쫓는 장면들이 곳곳에 나옵니다. 기존 매트릭스 삼 부작 속에서 네오와 트리니티 같은 저항군을 쫓을 때 기계는 요원 프로그램만을 활용하였고, 그렇다 보니 기존의 다른 사람들은 요원과 저항군의 전투에 어안이 벙벙한 모습만 보였습니다. 각성한 일 퍼센트의 인류를 제외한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의 인류는 철저한 방관자 역할이었습니다. 그런데 매트릭스 사에서는 시민들이 방관자 역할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오와 트리니티를 추적하고 궁지에 몰아넣는 모습까지 나옵니다. 여기에는 세 가지 스토리가 추측됩니다. 첫 번째는 요원의 시민 조종, 로봇 조종하듯이 요원들이 시민들도 조종한다는 설정입니다. 일종의 요원 프로그램 업그레이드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Huh. Upgrades.
두 번째는 프로그램의 추적. 여기 이 사람들은 캡슐에 갇힌 일반 인간이 아니라 매트릭스의 프로그램이라는 가설입니다. 스미스 프로그램이 네오에게 파괴되던 중 버그 소스와 합쳐져 엄청난 힘을 얻게 되었듯이 매트릭스 내 평범한 프로그램들도 네오의 버그를 이용해서 매트릭스를 지배하거나 탈출하려는 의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매트릭스의 프로그램들에게는 자의식이 있습니다. 기존의 시리즈에서도 매트릭스 내 프로그램들 역사적 사례를 든다면 미국의 남북전쟁 이후 흑인들은 노예에서 법적으로 해방되었지만 여전히 사회적으로 차별이 난무하였고 심지어 케이케이케이단 같은 극단주의 단체들은 흑인들에게 테러를 가했습니다. 그래서 케이케이단 같은 프로그램들이 네오와 트리니티를 추적하여 일 퍼센트 인류를 없애려고 하자 기계는 평화협정에 의거하여 네오와 트리니티를 보호하고 새로운 전쟁을 막는다는 그런 스토리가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세 가지 추측은 전부 저의 뇌피셜입니다. 재미로만 봐주시길 바랍니다. 만약 맞았다면 나중에 이 영상 꼭 찾아와서 댓글에 소원 쓰세요. 그 소원 삼 개월 뒤에 이뤄질 겁니다. 일반적인 제작 통념이나 예고편의 흔적으로 보면 매트릭스 쓰리에서 이어져야 하는데 워너브라더스의 보도문에 따르면 매트릭스 원에서 이어진다고 하니 어떤 게 진실일지 벌써부터 호접지몽을 일으키는 매트릭스 포, 과연 어떤 내용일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화보는건대였습니다.